안녕하십니까, 돈조르바입니다. 예예, 잘 지내셨죠? 아, 오늘 말이죠, 아주 역사적인 날입니다. 제가 달리기를 시작한 지 좀 되긴 했는데 본격적으로 달리기를 시작한 지 이제 한 삼, 사 개월 정도 됐거든요. 아, 근데 지금 하, 처음으로 하프를 넘어서 이십오 킬로미터를 뛴 날입니다. 아, 지금 이십오 킬로미터를 뛰고 기진맥진 쓰러져 있습니다. 지금 말이 안 나오는데 아주 역사적인 날이라 아, 기록에 좀 남기려고 제가 기록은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이십오 킬로미터 화이팅! 제가 뛴 거리가 이십오 킬로미터를 뛰었고요. 어, 일 킬로미터에 칠 분 이십이 초라는 페이스가 나왔고 총 뛴 거리는 세 시간 사 분 오십일 초. 야, 세 시간이 넘는 거리를 달린 겁니다. 어, 뭐 달리기보다는 거의 조깅 정도 수준이지만 멈추지 않고 뛰었다는 거에 참 의의가 있네요. 화이팅입니다!